안녕하세요. 팀갈연구소입니다. 공식 경기 랭커 픽률 기준 AC밀란 포지션별 티어리스트 영상입니다. 본 영상은 오로지 넥슨 FC온라인 홈페이지 내 데이터 센터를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50조에서 1000조 미만 랭커분들의 스쿼드로 만든 AC밀란 스트라이커 티어리스트입니다. AC밀란은 조사해보니까 1000조 미만 랭커분들의 수가 다른 팀에 비해 확실히 적은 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셰우첸코와 굴리트를 활용하기 위해 쓰는 팀 컬러라 그런 것 같습니다. 두 선수로 제대로 성능을 내려면 최소 CU 셰우첸코나 CU 굴리트 정도는 되어야 하는데 이 둘만 합쳐도 가격이 거의 1000조를 넘어버립니다. 게다가 윙이나 볼란치 쪽에도 가성비 자원이 많진 않고 전반적으로 가격대가 높은 편이라 1000조 미만에서는 접근이 쉽지 않았습니다. 물론 구단 가치가 높아질수록 성능이 확실히 좋아지는 팀이기는 하지만 구단 가치 1000조 미만에서는 그렇게 추천드리는 팀 컬러는 아닙니다. 1tier입니다. UT 셰우첸코입니다. UT 셰우첸코도 어느덧 가격이 100조를 넘겨버렸습니다. 옆자리에 친구인 크레스포를 보면은 가격이 이게 맞나 조금 의심스럽긴 합니다만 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밀란이면은 셰우첸코를 쓸 수밖에 없겠습니다. 2tier에는 굴리트와 크레스포입니다. 앞서 본 셰우첸코보다 더한 선수가 바로 굴리트입니다. 오버롤 123을 달고 50조라는 기이한 가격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뭐 여기도 어쩌겠습니까? CU 굴리트를 못 쓴다면은 리턴구를 써야지 어쩔 수가 없겠습니다. 반면 정상적인 가격의 크레스포입니다. 크레스포는 요 두 시즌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구매하실 때 저렴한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3tier에는 CH 밤바 유카와 발롱 파팽 그리고 원더보이 클라이베르트입니다. 스트라이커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셰우첸코의 픽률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가격이니 오버롤이니 해도 어차피 AC밀란을 하실 거라면 셰우첸코와 굴리트 조합을 쓰려고 하시는 거일 테니까 큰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셰우첸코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미입니다. 공미도 당연히 굴리트의 픽률이 매우 높았습니다. 굴리트도 똑같이 오버롤이니 뭐니 해도 막상 또 써보면 그렇게 나쁘지도 않을 뿐더러 어차피 굴리트를 쓰려고 AC밀란을 하는 것이니까 고민은 잠시 접어두고 그냥 쓰시면 되겠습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바조나 카카, 샤를 드케텔라르가 쓰이긴 하지만 픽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마음 편하게 굴리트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입니다. 1tier입니다. 24챔 레앙과 메달지뉴 그리고 그루, 카카입니다. 20조대로 윙어를 찾으시면은 레앙과 지뉴 중에 취향껏 가시면 되겠습니다. 윙을 직선적으로 쓰는 걸 좋아한다 하시면 레앙으로 가시고 사이드에서 접고 직접 마무리하거나 박스 안으로 파고드는 걸 좋아한다 하시면 지뉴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2tier에는 발롱 푸트리와 엘리 수소 그리고 UT 바조입니다. 70조대도 윙어가 다양하게 쓰입니다. 무조건 양발로 가겠다 하시면 푸트리나 바조로 가시면 되겠고 레앙과 마찬가지로 윙을 직선적으로 많이 쓴다 하시면 카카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수소가 새로이 통계에 잡혔는데 스탯 한번 보겠습니다. 스페인 선수답게 스탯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스페인 선수답게 약발이 3입니다. 또 스페인 선수답게 가성비도 좋은 편이니까 약발 3 윙어를 잘 쓰신다면은 써보셔도 좋아 보입니다. 왼쪽 윙에 쓰이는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양발 윙어를 쓰고 싶다 하시면은 푸트리나 바조 혹은 필리식이나 브라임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20조대로 윙어를 찾으시면은 레앙이나 진유를 먼저 보시고 수소나 플리식까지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 위로 70조대로 가면은 카카나 발롱 푸트리 혹은 UT 바조 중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윙입니다. 픽률을 종합해서 보면 20조대 윙어 조합으로는 24챔 레앙과 메달 호나우주뉴 조합이 가장 많이 쓰였고 70조대로는 발롱 푸트리와 그루카카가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본인 예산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왼쪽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양발을 쓰고 싶다 하시면은 푸트리나 필리식 혹은 바조 중에 고르시면 되겠고 아니라면 나머지 선수들까지 해서 조합을 짜시면 되겠습니다. 카카는 두 시즌이 속가 빼고는 전반적으로 그루 쪽이 좋습니다. 그루 쪽도 충분히 빠른 속가니까 여유가 되신다면은 웬만하면 그루 쪽으로 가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이제 수미 포지션입니다. 픽률로 보면은 레인더르스와 레이카르트의 조합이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1tier입니다. 레인더르스와 레이카르트입니다. AC밀란 볼란치로 가장 많이 쓰이는 둘입니다. 레이카르트는 BP에 맞게 시즌을 선택하시면 되겠고 레인더르스 두 시즌은 24 챔스 시즌이 골결이 크게 좋습니다. 다만 수비 능력치 쪽은 24 EP 쪽이 더 나아서 24 EP로도 뭐 볼란치에 쓰기엔 충분해 보입니다. 여유가 있으시면은 24챔으로 가시고 아니면 24 EP를 쓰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2tier입니다. 가투소와 피를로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피를로를 쓰신다면은 파트너로 수비력이 좋은 선수와 함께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3tier에는 비에이라와 에시앙입니다. 확실한 수비력을 가진 볼란치를 원하신다면 둘 중 하나를 섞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레이카르트와 레인더러스가 확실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가성비로 가신다면은 홍그레이카르트 한 자리에 가투소나 에시앙, 피를로 혹은 차라놀루 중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피를로나 차라놀루 혹은 베컴을 볼란치에 쓰신다면은 레이카르트나 비에라 같이 확실하게 수비를 해줄 수 있는 선수들과 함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백입니다. 1tier인 테오입니다. 두 시즌 모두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스탯 차이는 크로스와 시야 그리고 패스 쪽에서 조금 차이가 납니다. 수비적인 퍼포먼스는 둘 다 비슷하므로 여유가 되신다면은 공격 쪽 능력이 좋은 CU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2tier에는 하드워커 에스투피냔과 그루 잠브로타입니다. 에스투피냔의 클럽 경력이 업데이트되면서 왼쪽 풀백으로 꽤나 쓰였습니다. 테오나 뭐 다른 선수들은 9카, 10카가 비싼 편인데 에스투피냔은 9카나 10카가 가격이 괜찮아서 저급여의 고강을 원하신다면 에스투피냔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웬만하면 테오로 가시는 게 낫겠고 급여가 모자라다 하시면 에스투피냔이나 케르케즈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센터백입니다. AC밀란 센터백은 큰 고민 없이 말디니 네스타 조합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시즌이 워낙 많아서 가격대도 다양하니 저자본부터 고자본까지 구단 가치에 맞는 시즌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디니는 원더보이 시즌이 오버롤이 발롱 시즌보다 더 높은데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스탯을 보시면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원더보이 쪽이 오히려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이제 발롱 쪽이 급여가 1이 적은 데다가 양발이라서 가격이 더 비싼 것 같습니다. 센터백의 양발은 큰 의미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원더보이로 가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바레시도 어느 정도 쓰이긴 했지만 굳이 네스타 말디니 말고 다른 선수로 갈 이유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센터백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시즌이 굉장히 다양한 말디니와 네스타입니다. 3조부터 90조까지 웬만하면 가격을 맞춰서 시즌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선수로 가시기보다는 말디니와 네스타 조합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른쪽 풀백입니다. 오른쪽 풀백에는 카푸가 많이 쓰였습니다. 두 시즌이 합쳐서 무려 45%의 매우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여긴 급여에 맞게 시즌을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좋은 선수들이 많은 AC밀란 우풀백입니다. 저자본이시라면은 CC 카푸나 벨라노바 혹은 데실리오 중에 가시면 되겠고, BP가 많으시면은 그루 카푸나 원더보이 카일 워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골키퍼입니다. 골키퍼는 픽률의 차이가 크지 않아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TV 레이나가 많이 쓰이고 돈나룸마도 다양한 시즌이 쓰입니다. 골키퍼는 언제나 급여가 최우선이므로 본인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고자본용 티어리스트입니다. 이 통계에는 구단가치 1000조에서 3000조 미만 랭커분들의 스쿼드로 조사했습니다. AC밀란은 오히려 다른 팀과는 다르게 1000조에서 3000조 미만 랭커분들의 수가 더 많았습니다. 굴리트와 셰우첸코를 써야 성능이 나오는 팀이라서 이 두 선수를 쓸 수 있는 구단가치시라면 추천드리는 AC밀란입니다. 1tier엔 셰우첸코와 굴리트입니다. AC밀란의 본체인 둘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둘을 쓸 수 있는 구단가치면 성능이 꽤나 잘 나오는 AC밀란이기 때문에 톱 공미에 1000조 정도 투자할 수 있다 하시면 AC밀란을 한번 짜보셔도 괜찮겠습니다. 2tier에는 CU 반바스텐입니다. 혹시나 셰우첸코를 안 쓰신다면 반바스텐으로 가셔서 오렌지 삼총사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라이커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셰우첸코와 굴리트의 픽률이 매우 높습니다. BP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AC밀란이기 때문에 400조에서 600조대까지는 셰우첸코를 쓰시다가 스트라이커에 1000조 넘게 투자할 수 있다 하시면 반바스텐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미입니다. 공미는 당연히도 굴리트입니다. CU 굴리트와 콘 굴리트가 가격 차이가 꽤 나는 편인데 스탯에는 그 정도 차이는 없습니다. 크게 차이 나는 부분은 수비 스탯에서 차이가 나는데 공미로 쓰는 거니까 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급여가 부족해서 콘구를 쓰신다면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CU만 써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굴리트가 매우 높은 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굴리트로 가시고 CU 굴리트를 사기 위해 돈을 모으고 계시다 하시면 카카나 바조로 잠시 쓰시다가 CU 굴리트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입니다. 여긴 가격대가 딱 나뉘어져 있어서 편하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윙에 100조 아래로 투자할 수 있다 하시면 발롱 푸트리나 UT 바조로 가시면 되겠고 200조 이상 투자할 수 있다 하시면 발롱 호나우지뉴나 발롱 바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윙에 쓰이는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윙에 투자할 수 있는 BP가 100조 아래면은 웬만하면 발롱 푸트리로 가시면 되겠고 100조대로 찾으신다면은 원더보이 필리식이나 저니맨 호나우지뉴, 이제 그 위로는 발롱 호나우지뉴나 발롱 바조 혹은 24챔 필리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윙입니다. 픽률을 종합해서 보면 100조 아래로 윙어 조합을 짜야 한다 하시면 발롱 푸트리랑 그루 카카가 픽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제 그 이상으로 투자할 수 있다 하시면 발롱 호나우지뉴와 24챔 필리식 조합이 픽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여기 보이는 선수들에다가 발롱 호나우지뉴까지가 밀란 윙으로 많이 쓰이는 선수들입니다. 본인 BP에 맞게 윙어 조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딱 정해드리면 100조 아래로는 푸트리, 카카, 양발을 써야 한다면 바조, 그 위로는 24챔 필리식 한자리에 발롱 카카나 발롱 지뉴로 가시거나 아니면 양발을 써야 하면 발롱 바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수미 포지션입니다. 1tier의 레이카르트입니다. 세 시즌 모두 높은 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유가 있으시면은 CU로 가시면 되겠고 발롱 시즌과 원더보이 시즌은 대단한 차이는 없고 급여도 똑같으니까 저렴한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2tier에는 레인더르스입니다. 레이카르트의 파트너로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여기도 두 시즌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크게 차이나는 스탯은 골결 정도인데 중미가 아닌 볼란치에 쓰시는 거면은 굳이 챙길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물론 여유가 있으시다면 24챔을 쓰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3tier는 CU 피를로와 24챔 차라놀루입니다. 피를로와 차라놀루 둘 다 중거리가 매우 훌륭한 자원들입니다. 둘 다 physical이 좋은 편은 아니라 든든한 파트너와 함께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라놀루 쪽은 그래도 수미로 나온 시즌이라 수비 스탯이 나쁘진 않지만 역시 말씀드렸듯이 physical이 좋은 편은 아니니까 수비력과 physical이 좋은 파트너와 함께 쓰시면 되겠습니다. 볼란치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레이카르트가 굉장히 다양한 시즌이 쓰입니다. 한 자리는 고정으로 가주시면 되겠고, 레이카르트가 수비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파트너로 피를로나 차라놀로 같은 선수들을 써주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아니면 레이카르트나 비에이라 조합으로 가셔서 완전 든든하게 볼란치 라인을 구성하셔도 좋아 보입니다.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선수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백입니다. 여기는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급여가 25 이하로 남는다 하시면 고민 없이 테오로 가시면 되겠고, 급여가 23 이하로 남는다 고 하시면 케르케즈나 에스투피냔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테오가 많이 쓰이고 케르케즈와 에스투피냔 그리고 다르미안도 꽤 쓰입니다. 고급여로 가신다면 테오나 다르미안을 쓰시면 되겠고, 저급여로 가신다면 케르케즈나 에스투피냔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에스투피냔은 9카나 10카가 가격이 꽤 괜찮은 편입니다. 저급여의 고강을 원하신다면 에스투피냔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센터백입니다. AC밀란 센터백은 큰 고민 없이 BP에 맞는 말디니와 네스타 조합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워낙에 시즌이 많은 선수들이라 웬만해서는 BP에 맞게 시즌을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말디니는 원더보이 시즌이 발롱 시즌보다 overall이 높은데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stat을 보시면 큰 차이는 아니지만 오히려 원더보이 쪽이 더 나은 stat을 보여줍니다. 다만 이제 발롱 쪽이 급여가 1이 적은 데다가 양발이라서 가격이 더 비싼 것 같습니다. 센터백의 양발은 큰 의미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원더보이로 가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본인 BP에 맞게 말디니와 네스타 시즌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센터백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픽률이 확실합니다. 대부분이 말디니와 네스타 조합을 사용 중이므로 웬만해서는 말디니와 네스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즌도 워낙에 다양한 선수들이니 BP에 맞게 시즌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른쪽 풀백입니다. 급여에 따라 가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급여가 24 이하다 하시면 라울 벨라노바로 가시면 되겠고, 급여가 25 이하로 남는다면 CC카프나 원더보이 워커로 가시고, 27 이하로 널널하시다면 그로우 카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카푸가 시즌이 많아서 저급여부터 고급여까지 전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카푸나 카일 워커, 벨라노바 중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급여에 맞게 풀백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골키퍼입니다. TV레이나 백금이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키퍼의 400조는 조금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바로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키퍼는 무엇보다 급여가 최우선이므로 본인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